상주시가 AI 판정 가금농가 사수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상주시는 공성면의 산란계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함에 따라 해당 농가의 닭 18만 7천 마리 수와 반경 3km 내 가금류 사육농가 37만 2,563수에 대해 예방적 살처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살처분 작업에는 지난 3일 348명, 4일에는 용역회사 208명과 공무원 114명이 투입됐습니다. 시는 추가 전파를 막기 위해 살처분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는 4일 살처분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앞서 발생한 농장에서 3.5km 이내 소규모 사육농가 32호의 닭 510마리를 선제적으로 살처분했습니다. 3km 이내가 대상이지만 확산 방지를 위해 범위를 확대한 겁니다. 상주시는 발생 농장 인근 10km 이내 8농장의 가금류를 간이키트로 검사한 결과 모두 음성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방역 소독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추가 발생을 막기 위해 관내 방제단의 소독 차량 7대, 광역 방제기 2대를 동원해 소독을 실시하고 발생 농장 10km 이내 가금 농가의 생석회를 지원해 농가별로 철저히 소독하도록 했습니다. 또 발생 농가가 있는 공성면과 인근 낙동면, 외남면 등 세 곳의 이동 통제 초소를 설치해 상황이 종료될까지 운영합니다. 강영석 상주시장은 3일 현장을 찾아 살처분 작업자와 방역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AI가 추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세명일보TV 임채환이었습니다.